맨날 철권만 하는 것도 피곤한 일이야. 저 못해가지고 게임을 <laughs> 진짜 이거 안 한 지 엄청 오래돼서 콤보를 몰라서 대충 그냥 게임 하는 거 보면 돼요. 아 뭐야, 야 존나 고인물이야. 오천승이야. 아 오천판. 야 무슨, 아니 오천판 한 사람 만났어요. 이거 나 뭐 어떻게 해. 게임을 아예 진행이 안 되는 수준인데? 이 게임이 되나?
극사기로 이기면 이천만 원.
개고인물이네? 극사기를 어떻게 이겨요? 애초에 게임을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안돼 고인물 살려주세요. 막는다. 안 보여! 아 하루 종일 때린다 씨. 그만, 그만해주세요. 어, 저에게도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그렇지. 뿅뿅. 아니 나도 좀 때리자. <laughs> 혼자 해버리네 게임. 또 혼자 해! 아 그만 좀 해! 아 나 죽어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아 뭐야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거. <laughs> 아이씨 개 고인물 게임. 오케이 기회 왔다. 이거나 먹어! 오시메다! 어, 아, 아, 야, 땅에 떨어져 있는 거 아니었어? 밑장했는데. 아 제발요 형님. 아 이거 죽어? 개쓰레기 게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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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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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아. 오, 와! 개! 짬게임! 방금 봤어? 태그로 저거 vanishing 피해지네. 진짜 레전드다. 개 짬게임이다. 와, 씨. 아! 죽여! 오! 살았다. 아이, 젠장! 아이! 한번 다시 하죠. 어.
おめえ修行したらオラも修行してもっと強くなっか。
할머니 아이.
そん時はもう一回やろうな。
떠 떠 떠 떠. 와, 진짜 장난감 돼버렸네. 오케이! 기회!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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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공 쉣! 존나 멋있어 게임. 방금 멋있었다. 버튼 좀 그만 눌러 빡킹아. 안 보여 안 보여. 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지 모르겠어. 오케이. 와다다다다다다다! 오반 해봐 가자! 어, shit the fuck. 기회 기회! 딱 여기서 잡기로 캐릭터 바꿔주시고. 오요? 슬라이딩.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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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 마리 잡나? 와, 나이스 한 마리. 호호. 좋아 좋아. 야, 이게 오반이 피해지는구나. 빰빰빰빰 빰빰빰빰. 아, 이거 특수기야? 아, 뭔지 몰라. 여자 브로리. 저딴 근본 없는 캐릭터를 하다니. 드래곤볼의 수치다. 아, 꼴보기 싫어. 와, 진짜 무슨 플래시 삼육오에 나올 법한 그런 거를. 와, 이게 콤보가 돼? 야, 와, 꼬마오공 어시 되게 좋다. 아, 이거 안전한 거 같은데? 안 맞을 듯? 아, 개고였네, 진짜. 지르기가 안 돼. 아, 제발! 그렇지! 한 판 이기 오만 원이라고! 와, 기회가 왔는가?
してきたぞ。
아씨. 와, 존나 잘한다. 어, 용검? 와, 멋있다. 서사였고.
와, 세다. 오!
まだ勝負はついてねえぞ。父さん、大丈夫ですか？
야, 뭔, 뭐 하는지 모르겠어. 와, 씨! 꼬마오공 뭐야? 아, 무슨 최번개 같아.
まだ勝負はついてねえぞ。
아! 죽어, 이거?
スーパーサイヤ人スリーをここまでちゅうことか。
와, 개고였네.
おめえ修行もう一回やるならちょっと待ってくれ。おら腹減っちまってさ。
한 판 더. 딱 막판으로 해본다, 이 사람이랑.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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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 마. No.
これなら
와, 딜계산 봐. 님 드래곤볼 몇 년 했어요?
はは、ほら 変わってるって言われっけんど、俺だガキじゃねえぞ。
아니, 이 개월 했던 뉴비한테 이렇게 존나 험악하게 굴어도 되는 거예요?
안 맞지로. 때릴까 말까? 안 때리고. 어, 이러는 마운트. 아, 이러는 마운트.
저 한 판 이기면 오만 원 준대요. 이기고 싶어요. 샤리켄! 아니, 염병. 안 해? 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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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막. 아, 그만해! 재밌어! 안 해. 존노잼. 개노잼이고요. 어. 저인 줄 몰랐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끝나자마자 삼 초 만에 들어왔는데. 아, 다른 분이 알려줬다고요? 어, 저인 줄 알았으면 살살 했을 거예요? 어, 좀, 좀 많이 아프네. <laughs> 혹시 철권 할 줄 아세요? 그냥 궁금해가지고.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혹시 나루토 할 줄... 아, 총시합수가 천구백 판인데 승리가 천칠백 판이야. 이건 또 뭐야? 아, 이분 히리님이구나. 그 고이치랑 십칠 호로 명경기 펼친 거 제 유튜브에 있거든요. 몇 년 전에. 그만해 이 새끼들아! 와, 간만에 좀 패는 맛 있는 샌드백이 왔는데? 하면서 막 패잖아. 쉽게 당할 내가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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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기술은 또 언제까지 막아야 돼? 어? 어? 어, 얘기를 해봐. 언제까지 막아야 돼? 또 언제까지? 아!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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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어, 씨! 하! 레전드네. 아, 제발. 아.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게임을 왜 스트레스 받으면서
아니, 아, 어우, 나 왜 이렇게 심장이 답답하지? 어? 원래 이런 게임인가? 아, 뭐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제가 언제부터 저렇게 셌어, 십칠 호가. 그냥 셀한테 한 방에 먹히는 걔 듣보잡 캐릭터 주제에 오반이다. 아, 이거 안 돼? 그렇지! 와다다다다다다! 자! 아, 해방! 아, 아, 역가드네, 이거? 뭐임? 아, 씨, 뭐 게임이 턴을 잡으면 끝나질 않아. 아니, 씨요. 아, 이 게임이냐, 진짜?
극장판 일기랑 전개가 너무 비슷한데 각본 좀 바꿔.
찐막, 찐막, 찐막. 야, 찐막, 찐막. 씨발. 안 해. 아, 개노잼. 저기 아까 그 저 사람이랑 하세요. 아이, 완전 괴롭혀. 가! 가, 가. 아, 안 되겠다. 주캐 가야겠다, 이거. 캐릭터 바꿀게요. 아이, 그만 돌리세요. 아이, 내 주캐로 보여줄게. 씨, 죽여버릴 거야. 간다. 죽었어, 깜짝머리. 어? 자, 괜찮아. 이 정도 아프지 않아. 초반이니까. 바로! 심리전! 이게 주캐지! 그렇지! 강공! 어, 어퍼 때려주시고! 바라라라라라라! 쳐! 가메하메! 하! 고한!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케이, 많이 때렸다. 파킹도 꺾었어. 아, 뭐야, 왜 세 대 때려! 공중에서! 반칙! 두 대까지만 때려야지! 아니, 뭐 몇 대를 때리는 거야. 바닥 다 부셔져! 지구가 부셔져 버려! 견딜 수가 없어. 이게 죽는다고? 이 게임 왜, 왜 이러죠?
こっからは恨みっこなしだ。
슬라이딩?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やっか。
아! 아, 지금이다! 그렇지! 그래! 순간이동! 개배야배야! 자! 한 마리 크트, 벌레 크트! 대머리 벌레 크트! 받아라!
ゲームは終わりだ。気楽なもんだな。
어? 방금 저 피티에스디 왔어요. 일진 형들한테 돈 뜯길 때 그 포즈.
残念だったな。
이 두 명 자꾸 나 따라다니는 것 같지 않아? 뭔가 이상한데? 중앙으로 가야겠다. 어? 원래? 아이고 뭐야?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
아, 이 사람 아까 그 사람 아니냐고. 한 판 더 해보자. 아, 대회 때 해설하던 분들이 자꾸 나오네. <laughs> 아, 이거. <laughs> 아, 마음이 아픈데.
俺に出させてくれよ、本気を。
하지만 나의 주캐는 다르다. 강해져서 돌아왔다. 가자.
俺はスーパーサイヤ人孫悟空だ。
손고쿠다. 아, 하지만 다시 간다. 죽인다. 열받았어. 고인물 한 판 이기고 끈다.
あいつはオーラが食い止める。父さん、大丈夫ですか？
아, 아, 아래 나빠. 아씨. 그만 때리세요. 바로 고코시 때려주고 공중점프 노리고 맞고 들게 따따따따 따따따 때려주고 여기서 내려 찍은 다음에 달려가가지고 고코시 깔아놓고. 그렇지. 어, 어, 왜 콤보 왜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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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 어, 슈? 어, nice? Nice, nice?
スーパーサイヤ人の増量で。今度はオラの番だ。
그렇지! 죽여버려 고쿠!
相手をしてやるよ。
나이스 오반! 아! 아! 이 약 물고 때리는 거 보소. 막았지? 아, 리치 안 되는 거 봐. 어이없네. 그렇지. 다음에 다음에? 나 아직 살았다. 아직 살았다. 빠! 땄다! 아! 죽었니? 오, 나이스! 미스 나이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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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왔다, 왔다, 왔다! 치! 왜 안 죽어? 이게 왜 안 죽어? 아! 너프를 먹었어, 이게? 그러고 내가 알 리가 없지! 아, 그게 왜 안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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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オラが相手だ。
안 돼! 아, 안 돼! 아, 이거 신룡이 나와, 씨! 왜 교인물이네. 신룡 모으고 있었어? 나 왜 몰랐지? 뭐 궁극의 파워야! 아, 스파킹 생겼어!
しょうがないな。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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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大したものだ。稀に見る天才と言っても。
아, 못하겠다. 아.
아, 미쳤어! 뭘 웃어 임마.
ふん。面白いやつ。
<laughs> 나 재밌는 녀석 됐어. <laughs> 아,
合体までして随分気合が入ってるじゃないか。
씨.
じゃあ次は君たち。
에, 많이 맞았다. 한 시간 반 동안 쳐맞았으면 에, 많이 맞았네.